아, 참 짓궂네. 다들 짓궂어. 아, 이거 왜 좋아해요? 이거를 좋아할 이유가 없잖아. 이거 귀여운 건 귀여운 애들이야 귀엽죠. 이거 저는 그닥 귀엽진 않아요. 귀엽나? 귀엽진 않은 것 같은데. 저 이걸 배우고 막 배워봤는데 못하겠어요, 무대에서. 무대에서 이렇게 막 멋있고 싶은데 해도 재미도 없고 분위기만 흐를 것 같고 막 그래요. 아, 진짜. 아, 그거 아니라고. 그거 아니야. 오늘은 아니야, 진짜. 내가 보기엔 아닌 것 같아. 아닌 것 같아요, 진짜.